이름도 이게 저 두꺼비, 이게 두꺼비 맞죠?
벌 잡먹으려고.
잡아먹으려는 건가? 야, 생각보다 덩치 크다, 야. 아이고, 이게 지금 먹잇감으로 생각하는 모양이지? 아이고, 아이고, 아니, 근데 이게 한 마리를 먹는 게 아니라, 한 대여섯 마리를 그냥 한꺼번에 먹는 것 같아. 아, 근데 혀가 생각보다 굉장히 기네. 그죠? 와, 좀 신기하네. 아니, 뭐 다른 먹이 없어? 다른, 여기 봐, 형님 봐. 움직였어. 아이고야. 가까이 가까이. 가가다야. 와, 이게, 아이고, 야, 야, 이게 몇 마리를 먹은 거야, 이게. 대여섯 마리가 한꺼번에, 야, 야.